강조하는 표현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laughs> 할게. 이게 여러 번 찍으면 확실히 흥이 떨어져. 자, 강조하는 표현을 하고자 하는데 보통 사람은 강조해서 무언가를 말을 하고자 할 때 말소리를 크게 한다든지 아니면 표정 환하게 해서 강조를 해. 내가 너를 정말 사랑해 이렇게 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너를 사랑해 이렇게 한다든지 그렇게 해서 강조를 하고자 하는데 이제 글로 쓸 때는 글이 막 튀어나오거나 글이 소리를 지르거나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글에는 어떠한 삽입하는 단어를 사용을 해서 그 글이 돋보이도록 만드는 그런 표현으로 강조를 하고 있어. 그래서 보통은 강조를 할 때는 명사나 부사를 강조할 때는 명사나 아니 형용사나 부사를 강조할 때는 형용사나 부사 앞에 수식하는 어구를 사용을 해서 그 표현을 강조를 해요. 예를 들어서 he walks slowly. 그는 천천히 걸어요. <coughs> 이런 표현을 그는 진짜 천천히 걸어. 이렇게 말하고 싶을 때 진짜에 해당하는 영어 표현이 quite slowly, really slowly, very slowly, so slowly 뭐 이렇게 다양한 단어를 <laughs> 사용을 해서 slowly 앞에다가 꾸밈하는 어구를 사용을 해서 slowly를 강조하지. 자, 이번에 명사를 강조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할 거야. 명사를 강조할 때는 어떠한 방법으로 사용을 하냐면 주로 self가 붙는 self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재귀대명사라고 해요. 그래서 self가 붙는 재귀대명사를 사용을 해서 재귀대명사로 명사를 강조해요. 이때는 어떠한 방법으로 강조하냐면 내가 강조하는 대상, 강조하는 대상을 셀프로 바꿔주는 거야. 셀프로 전환해요. 그래서 I love you. 난 너를 사랑해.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나라고 이렇게 강조하고 싶을 때 강조하고자 하는 I에다가 <coughs> I에다가 self를 붙여서 myself로. 그래서 I love you, myself 이렇게 쓴다는 거지. 만약에 내가 나 딴 사람 아니고 너 사랑하거든? 너라는 말을 강조하고 싶을 때는 너라고 하는 말을 self로 바꿔서 yourself를 사용하는 거서 하는 거지. 뭐 어떻게? I love you, yourself 이렇게 한다는 거지. 아시겠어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동사를 강조하는 방법은 강조하는 방법 중에서 굉장히 심플해요. 어떻게 강조하냐면 do나 does나 did를 동사 앞에다가 쓰는 거지. 그리고 물론 이때 do does는 우리가 뭐라고 표현하냐면 조동사라고 말해. 조동사이기 때문에 그 뒤엔 뭐가 오냐면 동사 원형이 오는 거지.
원래 예문으로 들었던 이 표현은 He told a lie to us라는 말이야. 걔가 우리에게 거짓말했어. 이 말인데 told를 강조하기 위해서 told가 가진 과거 시제를 did로 살려주고 그리고 did가 왔기 때문에 그 뒤를 tell이라고 하는 동사 원형으로 쓴 거지. 어, 같은 예로서 만약에 he tells a lie, he tells a lie. 걔 거짓말해. 이렇게 표현하고 싶을 때 여기에 tells를 강조하고 싶으면 tells에 있는 s가 현재 시제라고 하는 걸 대표하고 있기 때문에 <coughs> 현재 시제를 나타내는 does를 써주고 does를 썼기 때문에 tells의 s를 뺀 상태에 tell을 써주고 이렇게 써주면 tells를 강조하는 표현이 만들어지는 거야. 자, 이번에는 네 번째 아주 독특한 프레임을 사용을 해서 강조하고자 하는 내용을 전달하는 방법이 있어요. 영어는 이렇게 special한 프레임을 사용해서 어, 문장에 강조하는 부분을 표현하고 있어. 이거는 조금 설명이 기니까 예문을 들어가면서 설명을 해주도록 할게. 자, 첫 번째 예문은 I met Jesse at the park on Sunday. 이런 표현의 예문이라고 하자. 그럼 내가 강조하고자 하는 표현은 항상 special한 프레임이 정해져 있다 그랬지. 현재의 상황을 강조하고 싶을 때는 it is하고 that 사이에다가 내가 여기에 강조하는 부분을 넣어주는 거야. 과거의 상황을 강조하고 싶을 때는 it was하고 that 사이에 강조하는 부분이 여기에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들어가는 거냐면 이때 met가 지금 과거를 나타내고 있으니까 강조 구문은 정해져 있어. it was하고 that이라고 하는 프레임 안에 내가 강조하는 구문을 넣어주는 거지. 그래서 it was 그리고 that 사이에 내가 뭘 강조하고 싶으냐면 나라고 하는 말을 강조하고 싶어. 그러면 강조해서 여기 들어갔기 때문에 이 뒤에는 그 단어를 사용할 수가 없어요. Park on Sunday. 내가 선글라스를 꼈어. 근데 내가 우아하게 강조하기 위해서 선글라스를 올려가지고 위에다가 탁 올렸어. 그랬더니 밑에 갑자기 똑같은 선글라스가 확 생기나? 그런 건 있을 수 없어. 그치? 그런 것처럼 내가 강조하고자 하는 구문을 빼서 앞에다가 강조해서 뒀기 때문에 여기에는 그 단어를 사용해서는 안 돼요. 자, 그러면 다른 단어를 한번 강조해 볼까요? It was하고 that 사이에다가 이번에 제시를 강조하고 싶어요. 그러면 역시 뒤에 제시를 제외한 나머지의 모든 단어를 이렇게 써주는 거지. 이런 방식으로.
자, 다른 단어를 한번 강조해 볼까? 강조하고자 하는 구문을 조심할 때, 할 때, 강조하고자 하는 구문을 special한 프레임 안에 넣을 때는 조심할 게 있어. 의미 단락 단위로 끼워 넣는 거야. 뭐 예를 들어서 I, 나는 제시, 제시를, 그 다음에 공원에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공원 하나만 하면 안 되잖아. 우리는 이렇게 표현하잖아. 나는 제시를 만났어. 공원에서 언제? 일요일에 이렇게 하잖아. 그러니까 의미 단락 단위로 끼워 넣어야지 그 의미 단락 단위를 쪼개가지고 끼워 넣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이번엔 at the park라고 하는 거를 강조해서 써주면 문장이 요렇게 완성이 되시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on Sunday도 강조를 해보면 문장은 굉장히 단순하고 지루하게 똑같은 부분을 반복해서 쓰는 것처럼 보이죠. 근데 사실은 굉장히 간단할 것 같아도 이것이 좀 까다로워요. 그 이유가 있어요. 예를 들면 그 이유가 있는데 그거는 지금 첫 번째 문장, <coughs> 첫 번째 문장에서는 이때의 I의 자리, I가 비었기 때문에 that 뒤에 I가 없어. 두 번째 문장에서는 제시가 강조돼서 나갔기 때문에 met 뒤에 제시에 해당하는 제시의 자리가 비어 있어요. 세 번째, at the park를 강조했기 때문에 at the park 자리가 여기에 비어 있고 네 번째 문장도 역시 on Sunday 자리가 뒷자리에 비어 있어요. 이 비어 있는 게 무엇을 의미하는 거냐면 봐봐. that이 있는데 앞에 나와 있는 부분은 that 바로 앞에 다 뭐야? 명사, 명사, park 명사, Sunday 명사, 다 명사야. 명사가 있고 그 뒤에 자리가 비어 있다. 이거는 뭐의 성격과 연관이 되냐면 사실은 관계대명사의 성격과 관련이 있는 거야. 그 말은 이때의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 who와 바꿔 쓸 수 있고 이때의 that은 목적격 관계대명사 who나 whom과 바꿔 쓸 수가 있고 이때의 that은 관계부사 where로 바꿔 쓸 수가 있고 이때의 that은 관계부사 when으로 바꿔 쓸 수가 있다는 거지. 그러면 이때 관계대명사를 좀 아는 사람은 이제 질문하지. 선생님, 여기에 park가 어, 명사니까 이 where 대신에 어, which 쓰면 안 되나요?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which를 쓰면 안 돼요. 왜냐하면 park 하나만 강조돼서 간 게 아니라 at the park까지 들어갔잖아. 만약에 여기가 which를 쓸 수 있으려면 at는 여기에 남겨놔야 되거든. 근데 at the park까지 한꺼번에 가져갔기 때문에 여기에는 니네가 생각하는 것처럼 관계 대명사 which 자리는 절대 안 되는 거지. 이거를 주의해야 돼, 중삼은. 자, 그리고 동일한 이유처럼 on Sunday가 <coughs> Sunday 하나만 갔으면 이게 which로도 바꿔 쓸 수 있는데 뭐를 데려가서 Sunday가 전치사 on을 데려갔잖아. 그러니까 역시 이것도 여기에 있는 어, it that의 that도 which로는 바꿔 쓸 수가 없다라는 것을 주의하셔야 돼요. 생각보다는 특별한 프레임을 사용하는 관계, 어, 특별한 프레임을 사용하는 it that 가, 요 it that 강조용법은 조금 헷갈려. 자, 헷갈리지 않도록 포인트를 잡아주는 거를 요약해 드리겠어요. 자, 포인트 일은 일단 이때 강조용법의 that절 뒤에는 that절 뒤에는 앞에 사용된 앞에 사용된 말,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선행사라고 할 수 있지. 앞에 사용된 말이 들어갈 자리가 있어요. 들어갈 자리가 존재해요. 반드시 존재하나요? 반드시 존재해요. 반드시 존재하기 때문에 들어갈 자리가 존재하기 때문에 관계 대명사나 혹은 관계 부사로 전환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두 번째, 그러면 만약에 선생님 that절 뒤에 뒤에 선행사가 들어갈 자리가 없으면요? 들어갈 자리가 없다. 그러면 이때는 사실은 it, that 가주어 진주어요. 가주어 진주어 사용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아시겠죠? 자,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예를 들어서 it is true that I met Jesse. <coughs> 내가 제시 만난 거 사실이야. 이때의 true가 여기 어디에 들어가? 생뚱맞게. 말이 안 되지? 이때의 that은 들어갈 자리가 없기 때문에 이때의 it하고 that은 뭐라고 얘기하는 거냐면 이때 it는 가주어고 that은 진주어가 된다라는 거야. 어, 같은 비슷한 예로 예를 하나 더 들어볼게. 내가 예를 들어서 이것을 it is yesterday that I met Jesse. 동일한 부분으로 예문을 드는 건 동일한 부분으로 예문을 들어야 헷갈리지. 헷갈리는 상황에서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명확하게 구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얘를 최대한 동일한 부분으로 예를 들으려고 내가 노력을 하는 거야. 그럼 이때 yesterday하고 위에 나와 있는 부분하고 굉장히 비슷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데 이때 yesterday는 뒷문장에 들어갈 자리가 있어. 안 들어가면요? 안 들어가는 거 아니라 True는 집어넣고 싶어도 집어넣을 자리가 없는 거고 yesterday는 집어넣고자만 하면 여기에 집어넣어서 뒷문장을 자연스럽게 말을 만들어낼 수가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때에 yesterday가 사용되는 이거는 뭐로 사용이 되는 거냐면 강조용법이 사용이 된다는 거지. 아시겠어요? 하나의 예를 한번 더 들어보겠습니다. 아, 아이구나. 얘 듣느라고 헷갈렸잖아. 여기에 is가 아니라 was였네. It was. It was. At five that I met Jesse at the park. 문장을 좀 더 길게 하더라도 사실은 이때의 at five가 뒷문장에 들어갈 자리가 있지. 집어넣고 말이 되게끔 해봐. 집어넣고 말이 되게끔 했는데 말이 안 된다. 그러면 가주어 진주어가 되는 거고, 집어넣고 말이 되게 했더니 말이 된다. 그러면 그건 강조용법이 되는 거야. 봐봐. 내가 공원에서 제시 만났어. 언제 만났어? 다섯 시에. 이건 뭐야? 나는 공원에서 다섯 시에 제시를 만났어 하고 이게 자연스럽게 들어가서 말이 되잖아. 이 자리에. 그치? 그렇기 때문에 이 두 번째 문장하고 세 번째 문장은 강조용법으로 사용이 되는 표현이 되는 것이고, 이때의 yesterday나 at five를 나타내는 that은 뭘로 바꿔 쓸 수가 있냐면 관계부사 when으로 바꿔 쓸 수가 있다는 거지요. 아시겠죠? 그러한 의미로서 니네가 헷갈리지 말아야 돼. 그래서 실제적으로 특별한 프레임을 사용하는 it that 강조용법은 지금처럼 it that절 뒤에 어, 들어갈 자리가 있느냐 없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거지. 그래서 그것에 따라서 가주어 용법이냐 아니면 강조용법이냐를 구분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coughs> 되는 거니까 내가 그것을 생각을 해둬야 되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어, it that 강조용법에서는 강조용법은 관계대명사나 관계부사, 즉 관계 사이의 조건이 충족이 돼요. 관계사 조건이 충족이 돼요. 관계사 조건이 충족이 되려면 하나는 선행사가 있어야 돼. 바로 앞에. 두 번째는 that절 뒤에 들어갈 자리가 있어야 돼. 따라서 that절 뒤에 들어갈 자리가 있음으로 인해서 강조용법을 나타내는 어, that은 관계 대명사든지 관계부사든지 바꿔 쓸 수가 있어요. 자, 또 한 가지 강조용법을 나타내는 것의 중요한 포인트는 의미단락 단위로, 의미단락 단위로 강조해야 돼요.
강조한다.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 위의 문장에서 이렇게 쓸 수는 없다는 거지. 여기에 at를 빼고 여기에 It was the park that I met at that I met Jesse on Sunday. Jesse at on Sunday. 이렇게는 쓰지 못해요. 아시겠어요? 어, 왜요 선생님, 이렇게 쓰면 여기를 that을 which로 바꿔 쓸 수 있잖아요. 사실은 여기에 있는 at을 빼서 뒤에다가 박아 넣어서 이걸 which로 바꾼다 치면 말이 안 돼, 이거는. 강조하고자 하는 그 표현이 안 된다고. 그래서 사실은 강조용법에서는 앞에 나와 있는 부분을 강조를 하고 싶을 때는 반드시 의미단락 단위로 강조하다 보면 명사를 강조하든지 부사구를 강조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것이 관계대명사로만 전환이 되는 게 아니라 반드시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가 동시에 같이 병행할 수 있다는 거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 포인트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